숨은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외국인의 선행 덕분에.
다소 서툰 우리말로 주민을 부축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하지만 언어 소통의 한계로 안전상.
K 문화의 성장과 함께 정착하려는 외국인은 급증하고 있지만 이들이 마주하는 가장 큰 어려움은 언어 문화의 장벽입니다. 기존의 교육 프로그램으로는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각지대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는 사각지대를 밝혀줄 새로운 동반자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외국인 정착지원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풍부한 경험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신노년 세대가 한국어 교육, 문화체험, 정서 지원을 통해 외국인 주민들에게 든든한 이웃이 되어드립니다. 지금부터 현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들이 이 지역에 정착하기 위해서 가장 큰 어려움이 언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지역사회 안에 그런 외국인들을 위한 언어 관련 프로그램은 많이 있지만 여전히 사각지대는 많이 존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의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서 사회적인 문제도 해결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의미 있는 노인 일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아도 좋겠다.
저희 이용자분들이 이용하는 사업들이 비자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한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 지원 사업은 대상에 상관없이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어머님이 계시는데요. 한국에 오신 지 팔 년 되신 분이 계세요. 어머니가 말이 안 되다 보니까 자녀도 언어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이 사업을 통해서 언어 부분에 대해 특히 도움을 많이 받으셨고 소통 능력이 크게 향상되셨습니다. 저희 외국인 분들이 언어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요. 시니어 선생님들이 일 대일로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도 가르쳐 주셔서 안정적인 사회 정착에 보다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배우는 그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한국 사회에 어찌됐든 적응을 잘 해야겠다, 이런 그 모습을 볼 때 보람을 느끼고요. 그리고 제가 정성 들여서 준비한 이 계획대로 열심히 공부하면서 언어가 발달하고 학습자의 기대가 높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때마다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뭐 처음에는 제가 또 외국인들을 잘 가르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있었지만은 또 막상 하다 보니까 외국인들도 한국의 말을 많이 늘어가는 모습을 보고 또 즐거움을 느꼈고, 또 때로는 그 외국인들의 그 나라의 문화라든가 이런 모습을 저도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말은 전보다 잘하게 됐어요. 이렇게 공부하는 저를 보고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다른 친구들도 이런 기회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한국어를 사실 가르치기도 하지만 가정을 들여다보고 대화하고 여러 상황 속에서 다양한 뭐 상황들을 접하게 되는데, 사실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서 이분들께서 지역사회 안에 잘 정착하고 우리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하고 하면서 지역사회 안에서 생활이 안정되었으면 좋겠다는.
이분들에게 우리가 배려할 수 있는 그들을 끝까지 잘 보호하고 또 정서적인 그런 어려움들을 이분들이 잘 극복할 수 있을 때까지 끊임없는 우리 사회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외국인들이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도움도 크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거거든요. 어렵지 않으니까 많이 지원하셔서 큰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들 한국말 너무 잘해요. <laughs> 한국말 하고 싶어요.
이 사업은 집합 교육 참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직접 찾아가는 방문 교육과 소그룹 활동, 온라인 교육 등 맞춤형 지원을 통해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문화를 통해 마음을 교류하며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온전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신노년 세대의 역량 활용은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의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신노년 세대도 함께 모두가 더불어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